이거 요가 파이어. 위스키 가져와봐.
예, 저 오크통에 가서 신선한 걸로다가 제가.
요가 파이어!
예.
밴드 music. 지금부터 위스키학 개론을 시작한다. 다들 모여. 똑똑히 기억해봐. 내 거리의 10가지 규칙 잊었다면 다시 말해주지. 카포네 Rules of Whiskey. Rule number 1, 부자든 거지든 술꾼들은 평등해. 한 잔 살 돈만 있다면 손님을 가리지 마. Rule number 2, 모든 것 다 잊고 여기에선 맘껏 취해. 인생의 고통 지워줄 한 잔에 또 한 잔 더. 시간 없으니까 3번부터 7번은 건너뛰자고. 점프 밴드 템포. 제대로 새겨둬. 내 영업의 10가지 규칙. 섬세한 술, 위대한 술을 위한 카포네 Rules of Whiskey. Rule number 8, 무조건 숙성은 오크통 깊은 나무 향이 느껴져야 제대로 된 카포네 위스키. Rule number 9, 아무것도 섞지 마라. 황금색 천사의 눈물. 다른 것과 섞이는 순간 악마의 저주가 돼버린다. Rules of Whiskey. 멋대로 할 생각은 마. 비트로 듣는 척도 하지 마. Rules of Whiskey. 머릿속에 박아 넣어. 매일을 더 계속해서 한 번 더.
Rules of Whiskey 하! 마지막 규칙, 장난질엔 오직 죽음뿐. 안 끝났다. Rules of Whiskey 하! 거리의 불량배 시절 하던 짓들은 모두 잊어. 우린 이제 허약한 사업가. 만약 어긴다면 내가 줄 건 오직 하나. 카포네 Rules of Whiskey. 잊었다면 다시 명심해.